예, 이번에 시드니의 그 기독교 관련 신문 하나가 없어지고 또 다른 신문 잡지 하나가 새로 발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보고 한 달에 두 번씩 칼럼 원고를 달라고 해서 허락을 했습니다. 이번에 원고를 넘긴 첫 번 칼럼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이태리에서 한 아버지가 860억짜리 로또 맞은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그런데 그 엄청난 로또에 당첨이 되고서도 그 돈을 하나도 못 받게 되었습니다. 왜 그랬다고요? 그 아버지에게 하나뿐인 외동딸이 있었는데 그 외동딸 결혼식을 준비한다고 거기 정신이 팔려서 그만 이 로또 당첨금을 찾아야 하는 기한을 깜빡하고 넘겨버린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마어마한 돈을 잃어버린 참 재수 없는 한 아버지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제가 이해할 때는 그 딸을 얼마나 사랑했으면, 그 딸의 결혼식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으면 860억 로또에 맞아가도 그거 찾는 거를 깜빡 잊어버렸을까. 그래서 한 딸을 참 사랑했던 아버지의 이야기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모에게는 부모 자신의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건 자녀의 일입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그렇습니다. 요즘은 하도 비정상이 많으니까 무엇이 정상인지 헷갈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생애 속에서 그 참 중요한 일들, 그 중대사를 만납니다. 한 사람 생애 가운데 중요한 일들이 굉장히 많지요. 딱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습니다. 자녀를 둔 부모의 입장에서 그 자녀가 이 세상을 살면서 만나는 그 일들 중에 참 중요한 일 하나는 아마 결혼 문제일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부모님들이 모두 자녀의 결혼 문제를 두고 참 많이 기도하며 숙고하신 부모님들일 것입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자녀의 결혼 문제를 다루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부모된 우리도 그 인생에서 결혼이 얼마나 중요한 문제였습니까? 그런데 우리 자신의 결혼 문제보다 우리 자녀의 결혼 문제를 더 숙고하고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의 결혼 문제 앞에서는 우리 부모들이 그 중요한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그 신앙 고백을 분명히 할 수 있겠는가 하는 질문을 해볼 때 과연 그 대답은 어떻겠습니까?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통계를 보면 오히려 자녀의 중대사 문제 앞에서 그 부모들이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태도를 그 분명히 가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어떤 의미에서 믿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냉정한 것입니다. 그건 아주 분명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그 귀한 아들을 번제로 바쳐라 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얼떨결에 그 말씀을 순종한 게 아닙니다. 어떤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전생애 가운데 가장 아브라함이 냉정했던 그 한순간이 아니었을까요? 이 세상 사람들은 그런 일을 맨정신으로는 도무지 못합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술을 진탕 마시고는 술 기운을 빌려서 그런 일을 흉내라도 낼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손에 칼을 들고 그 아들을 번제물을 짐승을 잡듯이 그렇게 잡으러 들었습니다. 우리가 어디 가면 듣는 대로 무슨 입신했던 게 아니에요. 도대체 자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른 채 얼떨결에 그런 일을 했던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잘 해석해야 합니다. 무엇이 아브라함으로 그런 불가능한 순종을 하게 했을까요? 이 성령 충만에 대해서 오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 정신이 다 나가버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정신이 하나도 없어지고 우리 안에 있던 정신이 내 몸 밖으로 다 나가버려가지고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게 그게 성령 충만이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성경을 굉장히 잘못 보는 것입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성령 충만은 무엇인가? 우리의 정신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감성이, 우리의 전 인격이 가장 온전해지는 상태입니다. 우리 자신도 모르는 상태에서, 멍한 상태에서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그건 성경을 보면 귀신이 할 때 그런 거예요. 귀신이 사람을 끌고 다닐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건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너무 바보같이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성경을 조금만 찬찬히 정상적으로 읽으면 금방 드러나는데, 이게 다 우리가 성경 말씀보다도 하나님 말씀보다도 인간의 말과 인간의 경험을 더 중시해서 그런 것입니다. 요즘에 특히 이 성령의 이름으로 이상한 짓을 하는 소위 은사주의자들, 신사도 운동하는 사람들, 신비주의자들, 그런 이상한 짓을 하면 그걸 이상한 줄 알아차려야 되는데 많은 성도들이 그게 뭔지도 모르고 거기 미혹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성경에 집중하지 않아서 그래요. 성경에서 보면 귀신들이 하는 일, 악령이 하는 일을 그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오늘 지금 은사주의자들이 할 때 그런 일들이 나타나요. 우리는 뭐 놀래키면 가다 성령인 줄 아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남의 이야기 듣지 마시고 성경을 직접 찬찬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악령이 역사할 때 나타나는 현상인지. 이 세상의 모든 잡신들, 귀신들하고 하나님이 가장 분명히 구분되는 것 하나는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으로 대하십니다. 여호와 증인이라는 이단에서는 성령을 하나님의 파워라고 가르쳐요. 네? 맞는 것 같지만 그건 틀렸습니다. 성령은 인격이십니다. 성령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막무가내로 막 우리를 끌고 다니시는 분이 아니에요. 항상 우리를 생각하게 하세요. 우리를 가장 또렷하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가장 총기 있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무지막지한 힘으로 강제로 억압하고 끌고 다니고 그러시는 분이 성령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에서 보면 그런 거는 귀신이 그러더라는 거죠. 성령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근심하신다 그랬어요. 성령께서 우리를 향해서 소원을 가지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바르게 이 세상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면 우리가 가장 총명해지는 것입니다. 가장 우리가 정상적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가장 맑은 정신으로 얼떨결에 그런 순종을 했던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자기 판단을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인격적인 신뢰, 온전한 신뢰, 그 믿음이 그 순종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의 삶으로 배우고 깨달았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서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이제 자녀의 그 중대사 앞에서도 흐트러지지 아니했습니다. 우리 많은 부모님들이 오히려 자녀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녀에 대한 인간 육정이 너무 애틋하다 보니까 그때가 우리가 쉽게 본능적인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그 본능이라는 것은 우리의 육정을 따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지금은 다 은퇴하셨습니다만은 한국의 유명한 고등학교 장로님 계셨는데요. 그분이 일반 세상에서도 잘 알려져 있는 분인데 사실은 그분은 아주 철저한 기독교 신자입니다. 그런 정신으로 학교도 운영하시고 교육도 하시고 하는 분인데 그분이 어떤 특강을 교회 쪽으로 잘 가시냐 하면 부모들, 특히 이제 입시생들 앞둔 부모들을 위한 특강을 자주 가세요. 근데 그분이 그런 데 가시면 다른 말씀 하시는 게 아니고 자기가 학교 아이들에게, 제자들에게 주는 십계명이 있다고. 성경 십계명 말고 또 자기 제자들에게 주는 십계명, 그 성경을 교훈으로 만든 건데 그 십계명이 있다고. 근데 그 1계명이 뭐냐면 그 교장 선생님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늘. 첫 번째 계명, 그게 뭐냐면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는 절대 부모하고 이야기하지 마라. 그건 무슨 말이냐 하면 부모는 결정적인 문제에 객관적이고 냉정한 결정을 잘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자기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굉장히 일리가 있다는 거죠. 대부분의 부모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못하면 부모의 예정으로 주는 조언이 자녀들의 생애를 그 자녀들의 생애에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거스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것입니다. 우리가 멀리 볼 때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자녀들의 삶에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까요? 그러려면 우리가 믿음을 따라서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늙은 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100세에 기적적으로 얻은 그 아들, 자기 생명보다 더 소중한 그 아들의 결혼 문제를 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자기 부인은 사라는 이미 죽었습니다. 아브라함 자신도 이제 그 아들과 함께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남겨진 이 땅 위에서의 마지막 그 여생 가운데 남겨진 가장 중요한 일 하나가 바로 그 아들 이삭의 결혼 문제였습니다. 그 늙은 아버지의 마음에 이런 아들을 그 앞에 둔 그 정서가 더 많이 흔들릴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 아들의 중대사 앞에서도 변함이 없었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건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고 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설교 제목을 무슨 일이 있어도 붙들고 사는 하나님의 약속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 본문이 보여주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믿음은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붙들고 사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얼마든지 그 아들 결혼 문제 앞에서 잠시 잊을 수 있는 그 약속을 아브라함은 놓치지 않습니다. 우선 이 본문에서 노년의 아브라함이 받은 복 하나를 소개해 주는데 그것은 인복입니다. 우리가 사람 하나를 잘 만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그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귀한 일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이건 하나님 주시는 귀한 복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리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어도 그 사람을 믿지 않고 그 사람에게 맡기지 않는 사람은 그 의미가 없겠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그런 사람을 본문에 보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이라 그랬습니다. 그 늙은 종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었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 종과 주인과의 관계에 깊은 신뢰가 있었습니다. 우리 생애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복된 만남의 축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그 종에게 이제 자신의 남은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일, 가장 큰 일, 그거는 바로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는 것입니다. 그 결혼 문제를, 그 자기 며느리감을 선택해서 데려오는 일을 이 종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그 고향으로 가서 자기 아들을 위한 배필을 찾아서 데려오라는 부탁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과 늙은 종 사이의 대화를 보면 우리는 정말 중요한 일, 아브라함이 놓치지 않고 붙들고 있었던 어떤 경우에라도 어떤 사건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꼭 잡고 있었던 본질이 무엇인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들을 결혼시켜야 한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아들이 결혼만 하면 된다, 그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 아들이 좋은 며느리감을 만나서 결혼만 할 수 있다면 어떤 조건이라도 좋다, 그게 아니었습니다. 내 죽기 전에 제발 내 아들 결혼만 하게 해달라, 그런 소리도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달랐습니다. 그 신실한 종이 5절에 보시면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하고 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때 아니라, 그것은 안 된다. 그곳으로 돌아갈 수는 없다 하고 단호히 못을 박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떠나라 하셨던 그곳으로 아들 결혼시키겠다고 아들을 다시 돌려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중요한 순간에 그의 생애에 남겨진 마지막 소원, 그 아들 장가 보내는 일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 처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 않는 아브라함 삶에서 가장 중요한 그 본질이었습니다. 믿음은 성경이 아브라함의 마지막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의 표본은 무슨 일이 있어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아집하고 다른 것입니다. 고집이 아닙니다. 어른들 말씀에 똥고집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똥고집이라는 것은 그건 괜히 부리는 고집이라는 의미입니다. 쓸데없는 일에 피우는 일이 그게 똥고집입니다. 그건 아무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붙들고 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들 장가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장가 보내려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그 자녀에게 주신다고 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이삭이 장가를 가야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그 땅에 머물러 살아야 했습니다. 아들 장가 보내는 아버지의 그 생애 마지막 소망도 아브라함이 꼭 붙들고 살았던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이 본질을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도 그 하나님의 약속이 최우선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꼭 붙들고 살아야 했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믿음, 그래야 우리에게 또 우리 자녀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의 간절한 기대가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을 가져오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부모라면 자녀가 복받기를 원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간절함이, 네? 그 간절함을 따라 축복이 주어진다면 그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바라는 만큼, 우리들이 기대하는 만큼 축복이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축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급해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생애, 그 노년에, 아브라함의 말년에 또 한 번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의 중요한 교훈, 이 믿음의 원리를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무슨 일이 있어도 이 하나님 말씀을 꼭 붙들고 사는, 그래서 믿는 자로 사시는 이 귀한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